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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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아, 다리 만져봐. 재밌어, 다리 만지기.
다리 만지기 재밌어? 와. 성훈이가 만지는 건 뭐야?
이거?
어.
이거 꼬리지.
꼬리인가 이게? 우와, 이게 꼬리구나.
꼬리 엄청 글지렁이 같아.
음, 꼬리가 엄청 길다. 지렁이 같다.
아빠, 아빠, 아빠는 더워 마시래, 아빠?
저희가 만지러 갈까?
어.
아, 그래.
아, 저거 아빠야, 아빠.
저거 아빠야?
저거, 이건 엄마.
아, 지금 만진 건 엄마고?
이건 아빠는.
이건 아빠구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훈이 왔어요. 다리 좀 만져도 될까요?
발 만지면 되지요?
다리 만져도 되지요.
발 만져도 되지요? 저희 다리도 앉아도 되고요.
어, 여기 뭐라고 써 있는 걸까?
여기 공룡 괴롭히지 마세요.
공룡 괴롭히지 마세요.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어.
그렇구나.
공룡은 어린이니까.
<laughs> 공룡은 어리니까?
왜요? 아빠, 어서 가자.
어? 어서 가자.
어서?
성훈아, 유모차 가지고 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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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